여기는 이가리 해변입니다. 월포 해변 바로 옆에 있는 이가리 해변. 참고로 월포 해변이 꽉 차거나 이가리 해변이 꽉 차면 요거 월포하고 이가리 해변 그 중간에 또 노지가 있습니다. 넓은 노지가 있으니까 바다 view 보이고요. 저는 열심히 운동 중입니다. 힘들어. 여기도 산책하기 되게 좋아요. 일로 쭉 산책길이 있습니다. 해변길. 야, 차 엄청 많죠? 여기도 완전 꽉 찼네요. 오, 그래도 여기는 자리가 있네. 자리가 있습니다. 이런데. 그죠? 자리가 그래도 여기는 있어요. 여기도 있고. 날이 별로 안 추워서. 자전거. 휴먼 캠핑카. 하이캠퍼. 여기가 화장실입니다. 화장실은 작아요. 여기 개수대가 없고, 이 화장실에서 물 받아야 돼요. 어우, 이쪽은 여기도 꽉 찼네.
아, 시원합니다. 바람이 시원해요. 별로 춥진 않아요. 야, 내일부터 추워진다는데, 어제 오늘 아주 그냥 포근합니다. 끝내죠? 오, 여기 들어가 보면, 들어가 볼까요? 으아! 으아! 안 되겠다. 미끄러워서 안 될 것 같아. 그죠? 이쪽은 바위가 많아서 이쪽으로 쭉 가면 바위가 엄청 많아요. 아, 텐트가 많구나. 오늘은 날씨가 흐립니다. 날씨가 흐려갖고, 이거 태양광 충전은 안 되고 그냥 주행 충전만 되겠네요. 어제 날이 안 추니까 보일러 약간 한 30분 틀었나요? 틀고 끄고 잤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전기장판 켜고 잤습니다. 전기장판은, 그래서 전기, AC 전기 매트인데 전기를 그렇게 많이 안 먹어요. 그래서 켜고 잤는데, 인버터 켜고요. 인버터 켜고 잤습니다. 그런데 전기는 한 20% 정도 쓴 것 같아요. 요즘 지금 70% 정도 되는데, 이렇게 다니면 오늘 주행 충전 또 되니까요. 요즘에 전기는 아주 그냥, 이렇게 한 곳에 이렇게 머무는 캠핑을 <clears throat> 하면, 전기를 아껴 써야 되지만, 이렇게 움직이면서 여행하는 스타일, 여행 스타일로 하는, 그러면 이제 좀 전기를 좀 마음껏 써도 됩니다. 주행 충전되고 태양광 충전 되니까 전기를 써도 그렇게 딸리진 않아요.
야, 좋다, 이게.